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아주 많이 보는 차, 광고도 많이 하고 바깥에서 속에서도 막 로봇을 타고 같은 느낌을 주는 전기차들, 하이브리드 차, 하이브리드 종류에도 plug-in, non-plug-in 종류 많습니다. 근데 이제는 테슬라에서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루시드에서도 나오고 리비안에서도 나오고 luxury end 메르세데스, 비엠더블유에서도 나오면서 wide range로 볼 수 있는 전기 아니면은 하이브리드 차입니다. 모델가 종류가 많지만 manufacturer를 보시면은 어떤 manufacturer, for example, 크라이슬러는 벌써 model phase가 third year, five year로 갈 수 있는 하이브리드가 있고 메르세데스는 요즘에 나온 하이브리드 function이 있고 레인지로버는 first year 전기 function이 나옵니다. 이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전기차든지 하이브리드든지 combination of 전기가 있는 component 차는 아주 큰 문제를 보고 있습니다. 특별히 우리가 현대 기아를 볼 때는 이 ICCU 유닛 소프트웨어, 기아 쪽에서는 이브이 나인 아니면 현대 쪽에서 제네시스, 아이오닉에서도 이 ICCU 때문에 문제를 많이 보고 있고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component가 똑같이 리비안하고 루시드가 보는 아, malfunction을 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luxury end로 가서는 메르세데스도 전기차를 만든 지 지금 됐지만 새롭게 하이브리드 function이 나와서 하이브리드가 이제는 가스에서 하이브리드로 왔다 갔다 할 때 transitional component가 문제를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 소비자들이 아주 비싼 금액 주면서 차를 리스하고 새 차를 사는 상황에서 여러분들도 전기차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문제를 느꼈다면은 곧바로 기록하는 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 오십 마일, 백 마일에 기록을 했든지 오천 마일, 만 마일, 만 오천에 기록을 한 거하고 차이점 되게 높습니다. 따라서 이는 newer model, 전기 하이브리드를 사 놓으셨다, 리스를 했다 하면은 꼭 일찍 가서 수리 기록 만드시고 그 차에 따라서 나오는 보상을 꼭 변호사비 안 내고 아무 돈을 지불하지 않고 보상을 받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전기차들의 문제들, 하이브리드 차들의 문제들이 있을 때 캘리포니아 레몬법을 사용해서 보상을 받는 얘기를 나눴습니다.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이었습니다.